이제 면은 텄으니 앞으로 뭘 틀까?
사장님, 전화 왔습니다.
누구?
신재구입니다.
그래? 네, 여보세요?
왜 전화하라고 했어요?
음. 잠시만. 밥은 먹었고?
그런 거 물어보려고 전화하라고 한 것 같진 않은데.
물론이지.
그럼 용건만 간단히.
<laughs> 성격 급한 건 나랑 잘 맞네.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좀 오해를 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왜? 글쎄요. 이미 캐릭터 다 알 것 같은데 오해를 할 게 있나.
내 캐릭터? <laughs> 자긴 아직 날 몰라.
그러니까 용건만 말해요.
재구라고 했나? 잘 들어. 네가 알고 있는 그게 과연 맞을까?
무슨 개소리야.
재구씨, 어부지리 알지? 네가 찰리랑 한판 뜨면 과연 누구에게 이득일까? 나? 너? 아님 죽은 창수 오빠? 아, 창수 오빠가 하늘에서 가슴을 치겠네. 재구씨, 오늘은 여기까지. 나도 집에 들어가서 샤워하고 향수 입고 좀 자야겠어. 그럼 잘 자요.
뭐지? 어부지리? 아...
아, 그거 복수하기 딱 좋은 날씨네.
그냥 가, 좀. 에휴.
야, 재구. 와, 착 입으니까 그냥 연예인 같다. <laughs> 야, 오늘 찰리키 그냥 확 밟아버려.
내 걱정 말고 자기나 잘하세요.
자기? 어머, 섹시하다, 자기라는 말. <laughs>
아저씨 빨리 가자고요.
아유, 저게. 야! 내가 쩐주야! 똑바로 해. 재구!
어, 일찍들 왔네. <laughs> 어, 오늘 더 섹시한데?
역시 아가리가 많네. 말 많은 거 보니까.
I got it. I got it이라고, 청년. 응. 들어갈까?
응.
인자 다 모였네.
자, 그럼 다 모였으니까 시작해볼까요?
시작해.
네. 그럼 룰 설명드리겠습니다. 흐트리고 간 빼먹기 금지, 굴렁쇠 금지, 던지는 높이는 눈높이에서 천장까지 허용되며 땅콩 잡기는 열 배로 계산됩니다. 그럼 계속해서 선플레이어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기본이 안 됐네, 아가야. 어? 이 스피드가 모질라.
아, 아이, 똥폼은 다 잡아놓고는. 하여튼 느려.
자, 그러면은 아, 첫 판은 자, 요만큼만 시작하지 뭐.
오케이?
한번 가볼까?
난 죽어.
<laughs> 그래. 그나마 우선 내 실력이나 감상하고 있거라. 어?
그럼 찰리킴부터 백살 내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찰리, 고!
역시 찰리.
아리랑 두 배 육십 살! 환갑!
아직 기술이 없다. 기다리자.
살살 좀 해.
일 세트 찰리가 드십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내가 이겨버렸네. 어우. 자, 이 정도. 자,
좋아, 좋아. 아, 이런 거 좋아.
백도 간땡이가 커졌네.
죽어.
안 껴?
신재구, 봐. 무섭나?
간지 있네.
레디 인천백 go!
아, 이 판 또 내가 먹어야 되겠네.
아웃!
아쓰발.
아, 시급이야. <laughs> 어이, 빼. 네 초반부터 기술 쓰기 있기 없기. 어? 야, 그럼 나도 기술 들어간다. 어?
이제 나도 시작해야 되는데.
이제가 아니라 진작이야.
응? 기대 많다.
아니 근데 유치하게 계속 이걸로 해야 되나?
우와. 아가야, 네 공기 좀 안다. 어? 그러면 공기돌 바꿀까?
와. 딜러, 검수해.
나이스 공기돌. 어떻게 하실지 찰리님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들으는 봤나? 뭉칫돌 공기.
<laughs> 말은 아가리가 많은 줄 알았더니 리키미도 만만치 않네.
응, 뭐 어차피 난 들러리니까 뭐든 오케이.
음, 그래도 골드가 낫지. 골드, 큐.
그럼 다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씨발, 공깃돌 바뀌자마자 왜 나야? <laughs>
어, 아가리 아웃!
아, 죽었네.
자.
자, 다시. 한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아, 아가리 덕분에 판이 좀 커졌네.
<laughs>
이 정도는 어때?
나는 그나마 그거 받고.
어머.
자, 여러분들.
어우, 섹시해, 찰리.
그거 받고.
남의 돈이라고 이렇게 막 쓰면 안 되지.
야, 미쳤어? 저거 아직 할부 많이 남았다고.
아, <laughs> 어우, 존나 멋있어.
나 이런 거 좋아해. 어? 그나마 그거 받고 나머지 오이.
찰리킴, 혹시 그거 말고 목숨도 걸 수 있나?
어? 뭐, 목숨? <laughs> 당연하지. 내가 이 구역의 공짜인데.
에이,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다 대가가 있지. 그거 받고 내 목숨 걸고 갑시다. 당신이 벌인 대가는 달게 받아야지.
뭘, 뭘 벌려 내가?
그럼 다시 인천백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레디?
잠깐, 백 이번엔 빠지시죠.
내가 왜? 어, 그럴까? I'm die.
노인 공경 먼저 하시죠.
저 새끼. 근데 어깨가 아까부터 이건 많이 무겁다.
레디, 찰리킴 go!
역시 힘이 빠지고 있다.
찰리 아웃!
찰리킴 잘 들어. 내가 여기서 이거 잡으면 당신 목숨은 내 거야. 근데 기회를 줄게. 내가 여기서 기권하게 해서 당신 목숨 살릴래? 아니면 당신 목숨 나한테 바칠래? 선택해. 돌아가신 사부님께서 그러셨어. 공기는 노름이 아니라 놀이라고. 예전에 사부님과 좋았던 관계를 생각하면 사부님도 내가 당신을 죽이는 걸 좋아하시진 않을 거야. 그러니까 그런 사부님의 뜻을 당신도 잘 알아줬으면 좋겠어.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남길 뿐이야. 얘들아, 가자.
어, 어.
찰리, 평생 운 다 썼네.
꼬심나 이씨!
아, 놀랬잖아. 아우, 난 이제 좀 가봐야겠다. 아우, 허리야. 요거 챙기고.
저 뱀 같은 새끼.
아, 야, 재구야, 너 진짜 멋있고 죽여줬다.
에이, 무슨 소리야.
인정.
근데 재구 너 생각해보니까 점수를 하나도 안 냈네? 와, 멋있다 우리 재구.
어, 그러네. 점수를 하나도 안 냈네?
아, 얘들아, 나 사실 공기 못해. 내가 어떻게 평생 한 공짜들을 이기겠냐.
<laughs> 대박.
와, 진짜 완전 멋있어.
아, 맞다. 야, 이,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써야지 뭐.
아휴.
이게 뭐야?
야, 이 돈. 근데 내 느낌으로는 말이야, <laughs> 그놈한테 기술을 전수할 수도 있겠다. 원래 내 촉이 좋잖아. <laughs> 피터, 아가리네 가게 아이들 알지?
네.
그럼 창수 새끼가 아마 곧 아가리네 가게 갈 거야. 그럼 걔들 잡아 족쳐서 시키는 대로 다 할 수 있게 겁 좀 주고 술에 약 좀 타. 그럼 그 새끼 깨. 오케이?
뭐 어렵겠습니까? 늘 하던 일인데요. 근데 창수는 갑자기 왜 정리하시려고?
아, 그 새끼 옛날부터 그냥 성인군자야 뭐야. 나한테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인간답게 살아라 씨발. 내가 뭐 쥐새끼야 뭐야. 그리고 그 아가리년, 그년도 눈치가 빨라서 회방 놀 것 같으면 그년도 같이 보내버려.
네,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laughs> 피터 너무너무 이쁘다. 난 너밖에 없어. 알지?